자, 계속해서 다음 반 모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저희가 바로 폐회식을, 폐회식은 아니고요. 프로그램이 남아있습니다. <laughs> 남아있기 때문에 그냥 줄 편하게 서셔도 돼요. 뭐 우리 반별로 뭐 한 줄이든 두 줄이든 간에 네, 우선은 편안하게 서주시면 되니까요. 자, 어, 네, 반마다 우선 줄을 좀 먼저 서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 상태로 어깨에 좀 주물러 주세요. 자, 친구들. 네. 어, 왜 그래요? <laughs> 어깨를 주물러 주었더니 이렇게 좋아하네요. 네. 자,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자, 그 상태로 뒤로 돌아서, 뒤로 돌아서. 자, 아니요, 손을, 손 올리지 마세요. 자, 손 올리지 말고. 자, 그 상태로, 아니, 손 내리고, 손 내리고, 손 내리고. 자, 지금 조금 전에 우리 친구들이 어깨 주물러줬죠, 그쵸? 자, 우리 앞에 친구, 자, 오른쪽 귀에다가 살짝 가보세요. 오른쪽 귀에 가서 따라하세요. 친구야. 더 크게, 친구. 자, 어떤 음악이 나와도 당황하지 말고 우리는 댄스를 출발합니다. 음악 주세요. 자, 우선은 백기병의 백 점 갑니다. 백기병의 백 점. 자, 이어서, 자, 댄스. 네. 케이팝 달라고요? 케이팝? 아, 진짜요? 케이팝 있어요, 혹시? 케이팝이야. 자, 여기 무슨 팀이에요? 무슨 팀? 자, 그대로 멈춰라. 좋아요. 지금부터 두 명씩 짝을 짓습니다. 출발! 자, 두 명씩 짝을 짓습니다. 자, 두 명씩 짝을 짓고 서로 마주보고, 서로 마주보고, 서로 마주보고, 마주보고. 지금부터 가위바위보 한 판을 한번 해볼게요. 아시겠죠? 자, 갑니다. 가위바위보! 자, 이긴 친구 손 들어주세요. 자, 비긴 친구들은 다시 하면 됩니다. 이긴 친구들 손 들어서. 자, 그 손 든 상태에서 진 친구 어깨에 손을 딱 올려주세요. 어깨에 손 딱 올리면서 두들기면서 얘기해요. 친구야, 친구야, 잘하자. 그렇지. 가위바위보 잘하자. 네. 자, 다시 한번. 자, 오른손 들고 가위바위보 한번 해볼게요. 가위바위보! 자, 좋아요. 자, 이번에는요, 이번에는요, 우리 친구들이, 자, 앞에 친구 얼굴에 볼을 살짝 잡아보세요. 자, 볼을 잡아보세요. 꼬집지 말고 볼 잡고. 자, 지금부터는요, 볼을 말랑말랑. 아시겠죠? 친구의 볼을, 자, 잡으면서 따라하세요. 친구야, 친구야, 귀엽다. 아, 아 굉장히 이상하네.
자, 지금부터 다시 한번 가위바위보 갑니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좋아요. 이긴 친구 손 들어주세요. 자, 이긴 친구 손 들어주고, 진 친구 손 들어주세요. 진 친구, 지금부터 진 친구는 이긴 친구 뒤에 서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신나는 기차 여행을 한번 떠나볼까 합니다. 출발해서 여러분들이 돌아다니다가 제가 똑같이 그대로 멈춰라 하면은 멈춘 상태에서 옆에 친구와 가위바위보가 진행이 되고요. 아시겠죠? 자, 지금부터, 지금부터 기차 준비! 자, 제가 출발하면은 여러분들은 크게 뿌뿌 하고 외칠게요. 자, 알겠죠? 자, 한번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기차 출발! 출발합니다! 자, 진 기차는 이긴 기차 뒤에 붙어주시길 바랍니다. 자, 좋아요. 자, 다시 그대로 멈춰라! 자, 지금부터는, 지금부터는 옆에 있는 가까이 있는 친구와 다시 한번 가위바위보 갑니다. 가위바위보! 자, 진 친구들은 뒤에 붙어주시고요. 자, 진 친구들은 뒤에 붙어주시고요. 가까이 붙어 있어서. 자, 됐어요. 자, 그대로 멈춰라요. 이제 시작합니다. 자, 기차가 출발하기 전에, 출발하기 전에 우리 기차 열심히 잘 달린다고 앞에 친구 옆구리를 같이 외쳐주세요. 그대로 멈춰라. 좋아요. 다시 기차 출발하겠습니다. 오른손, 왼손 끌어주시고요. 기차 함께 출발합니다. 기차 뿌뿌 출발! 허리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으로 자, 자, 조그만한 원을, 조그만한 원을 돌려주시고요. 자, 다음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돌려주시고요. 자, 왼쪽 원 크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원 크게. 자, 다음은 오른쪽 원 크게. 됐습니다. 자, 양손 앞으로, 양손 앞으로 쭉 펴주시고요. 자, 뒤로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뒤로, 뒤로. 이겼든 졌든 서로 박수 치면서, 네, 박수 치면서 보내주는 걸로. 자, 발표하겠습니다. 장난 안 칠게요, 진짜. 오늘 경기는요, 정말 아슬아슬하게
맨날 아슬아슬하대.
청팀과 백팀 무승부로 결정났습니다.
맨날 저래, 맨날 저래.
자, 청팀과 백팀 서로 박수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맨날 저래.
자, 네, 정말 오늘 응원 선수가 굉장히 많아가지고 어, 여러분들의 네, 아슬아슬하게 정말 팔십 점 차이에서 육십 점으로 줄었고요.
맨날 무슨 노래?
그 다음에 동점까지.
선생님 맞네. 선생님이잖아, 앞에, 그지?
선생님 아닌 것 같아. 전문 진행하는 사람인 것 같아.
앞에?
어.
그래? 선생님들은 보통 앞에서 같이 하는데.
나를 되게 잘하고 되게 재밌게 하던데.
아니, 아니, 아니. 요 앞에 검은 옷.
아, 그럼 몰라, 몰라.
봐봐. 담임 선생님 같은데?
아, 그러겠지.
세비반.
자, 네, 이렇게. 자, 이제 우리 호텔 체육대회 이제 마무리를 해주도록 하고 선생님 인도를 따라서 우리 친구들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은 옷 입었잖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담임 같지?
음,
아니면 핸드폰 못 써.
그렇네.
검은 옷 똑같이 입었잖아. 활발하게.
머리 이렇게.
엄마 아직도 안 먹었어? 내가 그거 그거잖아. 멜론 차트 일 위잖아.
가벼운 게.
어. 한 작, 저번 달까지만 해도 일 위였는데 이제 한 삼 위일걸?